이온 타고 보험을 가능해, 근데?
안 해봤어.
아. 오우, 야.
쏠, 쏠, 쏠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나 살았어.
아니, 뭐, 고맥스나?
야, 믿고 보는 선제 방어. 다이.
야!
어? 내가 죽네? 어, 아, 오케이. 선제까지 죽였어. 할 수 있다.
와우.
어우, 야, 잠깐만. 나 이거 모른다.
어?
어?
팔콩, 어이?
어? 너 뭐야?
시벌? 아, 뭐야, 나 육 등이야? 팔 등인 줄 알았네. 야, 우주는 어딨냐?
어? 뭐야, 어디야? 몰라. 아, 잠깐만. 어, 팔콩님 죄송해. 아, 아니, 나 팔콩님 믿었어. 아, 팔콩.
야, 이거 유지만 하자.
잠깐. 민서가
소코나, 소코나 그냥 달려.
예,
쟤네들 완전 못하게 해야 돼.
일 등, 일 등이라고 잡아줘. 나, 나 육 등 잡아볼게.
이거 일 등 잡을 수 있어. 바로 앞.
그래? 그래? 근데 나랑 육 등이랑 거리 차이가 좀 돼.
어? 야, 민성이 죽었어.
자, 자, 잡는다, 잡는다. 육 등 잡아, 에, 육 등 잡는 거 맞지? 아, 일삼육이구나, 지금. 아, 진짜. 너무 빡세.
아, 보이긴 하는데.
아, 민서가 그래서만 이제. 오, 야, 팔콩이.
소코나, 깰 수 있어?
팔콩이 보여준다. 이거 보물 고른 분 누구야?
형민이 아님? 스물여덟 이형민 씨?
아, 왜, 왜 빡센 맵을 골라가지고.
오?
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 등 잡았다. 오 등 잡는다잉?
아, 못 잡았네.
다이. 다이, 다이.
<clears throat> 일 등?
끝났어, 끝났어. 블루, 블루 이겼다잉? 이. 와, 씨! 이게 왜 니타야?
뭐야, 끝이야? 게임 끝임? 육 오인가?
끝일걸? 아닌가?